자, 오늘 레전자, 포켓몬 레전자의 새로운 정보가 공개가 됐습니다. 제일 먼저 미르시티에 대한 이야기죠. 도시 재개발이 핵심인 것 같아요. XY에 등장하는 미르시티랑 비교하면은 뭔가 많이 바뀌었죠. 자, 미르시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입니다. 낮에는 도시를 돌아다니며 탐색하자. 대기업 퀘이사. 딱 보니까 얘들이 악당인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요. 와일드존은 밤에도 탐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포센에서 사는구나. 근데 기러기 조각이 왜 800원밖에 안 하지? 1500원이 국룰 아닌가요? 그리고 우두머리, 역시나 레알세에 있었던 시스템이죠. 이렇게 눈이 빨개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메가진화의 열쇠인 메가스톤, 메가 결정을 모아오면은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밤에는 ZA 로열에 도전하자. 밤이 됐을 때 컨셉 아트겠죠. 밤이 되면 이렇게 배틀존이 출연을 하는데 이 ZA 로열을 통해서 최강의 포켓몬 트레이너를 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랭크는 Z부터 A 랭크까지 있다고 하고요. 미르시티의 평화를 지키는 MZ단. MZ단이라 <laughs> MZ하죠. 가이타니와 루디, 그리고 이노. 루디 진짜 디자인 잘 뽑혔네요.
프로댄서를 동경하는 루디.
프로댄서를 목표로 미르시티에 온 댄스스쿨 학생이라고 합니다. 약간 이슬이 포지션인가? 포켓몬부터 <laughs> 승급전에서 기다리고 있는 강적들. 자, 이런 식으로 시작은 Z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챌린지 티켓을 입수해서 승급전에 도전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승급전에서 기다리고 있는 강적 카라스바, 녹청파의 보스, 독타입을 중심으로 포켓몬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녹청파의 보스. MZ단의 멤버와 어떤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딱 봐도 뭔가 포스가 있어 보이죠? 자, 그리고 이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포켓몬 프레젠트가 있지 않았나. 폭주 메가진화입니다.
이런 미르시티에 최근에 나타난 이변. 야생 포켓몬이 갑자기 메가진화하여 폭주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힘을 제어할 수 없게 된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은 위험 그 자체.
자, 그리고 메가진화인데, 자, 이런 건 원래 있었던 내용인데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게 뭐냐? 메가 망나뇽입니다.
이럴 땐 우리도 메가 진화! 새로 발견된 메가진화 포켓몬 메가 망나뇽은 신룡을 떠올리게 하는 머리의 날개와 꼬리에 달린 진주가 특징입니다.
사실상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특히나 많이 챙겨주기로 유명한 포켓몬인데 메가진화까지 줬어요. 그리고 사실 유출이 됐었거든요. 이렇게 머리 쪽에 날개가 있을 것이라고. 근데 유출이 그대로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다른 것들도 또 이러면 신빙성이 생기는데, 자, 뿔이 돋아났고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특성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서 일단 운영 방법은 대충 보이죠.
매진을 안 하고 멀티스케일로 버티면서 랭업을 쌓고 매진을 하게 되면 당연히 종족값이 오르겠죠. 일용춤만 쳐줘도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진단 말이죠. 거기다가 종족값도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뭐 그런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가진화 특성이 제일 중요하겠죠. 자, 어떠셨나요? 레전자. 사실 저는 조금 실망을 하긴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쯤 10세대에 대한 발표를 해야 내년에 이제 10세대가 나올 텐데, 레전자를 끝으로 정보가 끝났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레전자가 부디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포켓몬 레전즈 ZA는 2025년 10월 16일에 발매됩니다.